캄디님. 아, 네, 캄디님 오셨고, 웨인 초이. 네, 웨인 초이 오셨고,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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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님. <laughs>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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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님 아직 안 오셨나요?
동건이 한번 인사해 주세요. 팬들이래요.
안녕. 아, 고마워. 야, 너희 축자랄이구나. <laughs> 진짜 사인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 사인 받으셔도 되는 거예요? 너무 비싼 거 같은데.
아, 산 거예요, 산 거.
아, 그래요?
오, 손흥민 거에.
이거 제 사인 때문에 약간 값어치가 떨어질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아, 정말 팬입니다.
해주면 내가 이거 사인 좀 해주세요.
와, 시대가 발달했다. 여기다가 사인하면 돼?
네.
너네 얼굴 나와도 괜찮아?
네. 나와주세요.
어?
<laughs>
나도 빌린 거야.
저 이거 여기다 사인해.
이거 엄마한테 허락 맡았어?
아니, 엄마 허락 받았어?
네.
<laughs> 가서 누가 사인해줬어 하면 어떻게 할 거야?
동고요.
아, 불안한데.
나 혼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괜찮아요.
<laughs>
아이고, 오셨습니까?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똥 싸느라고. 안녕하세요, 꼬미꼬입니다.
여기 <laughs> 꼬미꼬가 레알 마드리드 유니폼 입고 있고 제가 아스날 입고 있는데 또 감사하게도 저희 아디다스에서 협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laughs>
아, 나만 해주는 줄 알았지.
네. 근데 유니폼이 총 10벌입니다. 아쉽게 제가 다 드리고 싶은데 10분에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좀 공평하게 드리기 위해서 무작위로 추첨을 해서 10분에게 드릴 거고, 이렇게 아스날 팬 있나요? 아스날 팬? 어허. <laughs> 어쩔 수 없네요. 레알 마드리드 팬 있나요? 레알 마드리드 팬?
오, 근데 바르셀로나.
야, 저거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선물 받은 거, 선물 받은 거.
이 양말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제가 신고 있는 이 양말인데 저희 스폰서 회사인 삭스프로입니다. 삭스프로 담당자님께서 양말을 5켤레를 지원해 주셔서 오늘 여기 밀어내기의 우승팀 5명에게는 이 양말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와, 드디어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화이팅! 화이팅!
지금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왔는데 기분 한 번이만.
너무 좋습니다.
아,
동구멍! 동구멍!
형 그거 할 수 있어요?
스페인에서 축구 유학을 하다 온 동구멍입니다. 박수! 야, 얼마나 축구를 잘 배웠을까 기대되죠, 여러분들?
와, 와, 나이스 킵이다.
저도 배그해요, 배그해요.
저 컴백으로 해요.
컴백으로 해요. 컴백도 해요.
줘봐.
저 오버워치도 해요.
<laughs>
스타크래프트 알아?
네.
스타크래프트 저글링
알아요.
아, 저 알아요, 알아요.
구드론 러시 알아?
근데 침 튀겨요.
가스 어?
얼굴에 침 묻었어요.
모자이크 처리하지 마세요.
나이 현피 떠.
예방 갔어요.
현피 떠.
그러면 이제 저희가 나가고 흰색에 들어가시죠. 코미꼬 화이팅. 코미꼬 화이팅. 코미꼬 누군지 몰랐죠, 아저씨? 이 아저씨 뭐야?
오. 오.
아, 나이스.
오. 어?
와!
지금 경기 보시는 소감 어떠세요?
아, 너무 잘합니다. 역시.
네.
오!
와! 아, 못 찍었어?
아, 괜찮아. 오?
와.
와! 끝까지 해야지! <laughs> 자, 축구에서 저런 모습 아주 안 좋습니다. 끝까지 마무리해야 되거든요. <laughs>
아, 저랑 6시에 끝나면 같이 한 판만 뜨면 안 돼요?
좀 뒤에서 지금.
아, 제발요.
같이 하고 싶은데 여기 우리가 6시까지밖에 안 빌려놨어.
그럼 다른 사람 없으면요?
다른 사람 없으면 한번 보자. 다른 사람 있을지.
진짜요? 에싸!
자, 공 나가면 마무리할게요.
아이고.
어? 어? 와!
와.
자. 저기 조끼 좀 벗어주시죠.
아이.
혹시 경기 90분 뛰고 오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자, 팔 벌리시면 돼요.
<laughs> 와, 오늘 유산소 운동 제대로 하고 가시네요.
역시 축구 유튜버 구독자들이 다르긴 다르네.
<laughs> 1승 1무 1패요? 1승 1무 1패. 3팀은 어떻게 되죠? 1승 2무요. 1승 2무.
오?
1승 2무.
그렇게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취미가 약간 취향이 그쪽이신가 봐요?
저 어머니가 사용하시, 지금 저희 어머니.
너무 귀여워서요.
<laughs>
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laughs>
팀빨.
와. 와. 와.
뭐야 저기?
와. 골키퍼 아니세요? <laughs> 와. 와. 어.
불 어떻게 켜?
아, 나이스. 혹시 경기 뛰어보시니까 어떠세요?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아, 그죠.
추워가지고. 네.
춥죠, 오늘.
네.
아, 너무 재밌어요.
<laughs>
이번 연에 찬 거 중에 제일 힘들어요.
아.
이번에 우승팀은 초록팀입니다.
여기 왜 끼는 거야, 여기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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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자, 먼저 오늘 우승팀, 와. 예. 논슬립 양말 회사인 삭스프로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네, 한 분씩 드리도록.
감사합니다. 박수 치라.
자, 그리고 이제 경품 추첨으로 아디다스. 이제 아디다스에서 이렇게 준비해준 유니폼이 있습니다. 자, 제가 무작위로 추첨을 할게요.
아, 이거 온 사람들 사이에서.
10번 캄디님. 캄디님.
와.
아, 맨유 엑스라지로 드릴까요? 네. 네, 그럼 맨유로 가지고.
와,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스날 라지 사이즈 드릴까요?
원래 아스날 응원하세요?
아, 그래요? 김민재님. 와! 자, 잠시만. 이분은 어디서 오셨죠?
부산에서 왔어요.
와, 부산에서 오신 구독자분.
와.
맨유 팬이신가요? 네. 와.
와, 축하드립니다.
자, 저희가 드디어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함께 재밌는 풋살 매치를 진행했는데 오늘 너무 이렇게 즐겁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은 더 제가 좋은 이벤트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자, 그러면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